부자가 되려면 무조건 오래 일하고 아껴 써야 할까요? 부의 추월차선은 그 공식이 꼭 정답은 아니라고 말합니다. 이 책은 돈을 버는 길을 세 가지로 나눠요. 첫째는 인도. 수입보다 소비가 많은 상태. 둘째는 서행차선. 열심히 일하고 저축해서 은퇴 후에 부를 기대하는 방식이죠. 그리고 마지막이 추월차선. 내가 만든 시스템이 돈을 벌어주는 구조예요. 핵심은 빠르면서도 통제 가능하고 확장 가능한 구조를 만드는 겁니다. 이걸 설명하는 게 바로 CENTS 법칙이에요. C. Control, 내가 주도권을 쥐고 있어야 하고, E. Entry, 쉽게 따라올 수 없어야 하며, N. Need, 사람들이 정말 필요로 하는 걸 다뤄야 하고, T. Time, 시간에서 자유로워야 하고, S. Scale, 확장 가능해야 합니다. 결국 중요한 건 돈을 벌 시스템을 스스로 만들 수 있느냐는 거예요. 부의 추월차선은 단순한 부자 되는 법이 아니라 생각의 속도를 바꿔주는 책입니다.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와 구독 부탁드릴게요.